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금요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아, 저는 충분히 이 돈이죠. 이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인드 가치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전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에 찾아오더라도, 어, 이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엄청난 행복이죠. 그 행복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그 어떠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매일같이 정말 그 누구보다 발빠르게 현재 장기 투자 이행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막상 주가가 하락을 하면 걱정을 하며, 아, 내가 도대체 왜 주식 투자를 해서 이러한 고생을 할까? 라는 이제 생각을 하시며, 어, 또는 어떻게 보면 좀 후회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결국 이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우리는 그러한 종목, 바로 삼성전자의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우리는 현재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 그 방향성에 따라서 외인들과 기관에 따라 수급에 밀리지 않고, 아, 충분히 우리 개미 투자자의 길, 아, 저는 장기 투자죠. 이념과 개념을 바로잡고 주식 투자를 이행해 간다면 저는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접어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이에 따라, 아, 오늘 제가 두 가지 소식을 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요렇게 이재용 회장과 더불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정말 중요한, 아, 소식이 담겨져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올 하반기부터 이 디디알, 디디알이라고 여기 좀 써있죠. 디디알 파이브. 어, double data rate라고 하는 이 점유율을 회복을 할 수 있다라는 분석치가 나왔습니다. 아, 실제로 감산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면서 재고도 줄고 그에 따라 실적 개선 속도도 상당히 빨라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실적이 빨라지고 있다. 아, 이는 디디알 파이브에 따라 국제 반도체 협의 기구에 따라서 어, 어떻게 보면 표준 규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 하반기 재고 하락이 빨라지고 여기에, 아, 여기 어떻게 보면은 재고평가 손실도 축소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아, 결국은 시장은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죠.
이 기점으로 봤을 때, 어, 이천이십사 년에 따라서 turnaround에 초점을 맞출 것이라는 그러한 목표 주가에 따라서 현재 삼성전자는, 어, 팔만 전자는 구사하고 구만 전자까지 이끌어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저력의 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내년 일 분기죠. 어, 미래 전망치로 말씀을 드리면요. 어, 메모리 부분에서의 흑자 전환을, 어, 전망을 하고 있고, 실제로 출하가 예상을 상회할수록 재고에 따른 하락, 그리고 평가손 축소도 어떻게 보면은 이익 upside가 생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이 분기입니다. 아, 결국 이 분기에는 디램 가격은 기존 예상을 하회하겠으나 출하는 예상을 상회할 수 있는 그러한 전망치가 나오면서, 아, 결국에는 엄청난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단번에 만들어낼 수 있는 그 힘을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내년도 반도체 시장 전망에 대해서는 공급 부족의 강도가 상당히 강하게 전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 그렇게 된다면 생산업체들의 수익성 추구를 위한 전략이 감산이 됨에 따라 설비 투자 축소라는 점도, 어, 감안을 하고 있고, 그렇게 된다면 공급은, 어, 수요에 후에, 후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삼 년, 어, 보안 투자에 따르는 부족과 디디알 파이브 전환, 그리고 선단 공정 초기 수율 병목, 병목을 고려를 한다면 내년 감산 종류에 따라 공급 증가의 경우에도 수요를, 어, 상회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이런 이제 소식이 나오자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인텔이죠. 인텔이, 어, 이번에, 어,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에 따라서 삼성전자에게 정말 적지 않은 영향을 가해주고 있습니다. 아, 특히나 서울이죠. 어, 디디알 파이브 검증에 따라서 데이터 센터 랩을, 어, 새롭게 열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에 따라 삼성과 에스케이엔은 협력을 강화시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디 보면 전략적인 마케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으며, 어, 실제로 인텔은 이 서울을 비롯해서 미국 여섯 개의 나라가 있거든요. 어, 뭐 예를 들면 미국이나 멕시코, 중국, 대만, 인도 뭐 이런 나라에 연구소를 세울 것이고, 그에 따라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서울에는 최근 각광받는 바로 반도체 시장에 따르는 디램입니다. 이 디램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디디알 파이브는 어, 어떻게 보면은 메모리에 관한 인증과 연구를 진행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 그렇게 되면 서울 외의 아, 지역에서도 서버용 반도체에 관련된 어, 어떻게 보면 연구나 인증 작업을 어, 시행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서울에 짓게 되는 어, 데이터 센터 개발랩은 어, 인텔 씨피유, 그러니까 중앙처리 장치에 공급되는 디램에 따라서 호환성 검증 또는 인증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협력도 상당히 원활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약간은 같은 업종이기 때문에 껄끄러운 관계일 수도 있을 것이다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는 만큼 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는 윈윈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시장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데이터 센터는 아, 각종 대용량 정보를 모아두는 시설로 최근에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가 되겠죠. 이 시스템에 따라 클라우드 시장도 급속도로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나 미국입니다. 아, 미국의 빅테크 중심으로 대규모 데이터 센터 수가 상당히 크게 늘어나고 있으며, 아, 특히나 서버용 씨피유에 어, 어떻게 보면은 하이퍼, 하이퍼스케일러라는 대형 데이터 센터 업체의 교체 수요가 커짐에 따라 어, 디디알 파이브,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시스템 반도체 칩이 상당히 판매 수량도 크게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으며, 이러한 전망치는 바로 이재용 회장이 하나씩 하나씩 영업활동을 토대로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에는 고부가치가 아, 이제 디램인 디디알 파이브를 처음 지원하는 씨피유에서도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아, 그렇게 된다면 결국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디디알 파이브 시장 개화에 따라서 차세대 디램 개발 속도를 아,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삼성전자, 아, 이미 십이 나노 공정 또한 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십육 기가 비트에 따라서 디램 양산을 시작을 한 만큼, 아, 정말 데이터 센터에 따라 인공지능, 차세대 컴퓨팅, 정말 다양한 응용처에 공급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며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현재 장기 투자 이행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